우린 가끔 그런 사람을 만나요. 연락이 자주 오지 않아도 대화를 오래 한 것도 아닌데 문득 하루 중에 그 사람이 스쳐 지나가는 순간 그 사람의 목소리, 눈빛, 그날 함께했던 공기까지 작은 장면들이 조용히 떠올라요. 그 사람은 뭘 한 것도 없어요. 과하게 어필하지도 않았고 멋진 말로 마음을 흔들지도 않았죠. 근데 이상하게 그 사람과 있었던 느낌이 마음 한쪽에 남아있어요. 보고 싶다. 그 마음은 그렇게 생겨요. 큰 사건이 아니라 조용한 순간 하나에서. 여자는 재미있는 사람을 찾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쉬게 해주는 사람을 기억해요. 그리고 그 사람을 다시 보고 싶어 합니다. 오늘은 여자가 자기도 모르게 당신을 떠올리고 보고 싶어 하고 계속 생각하게 만드는 다섯 가지를 이야기해 볼게요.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실례가 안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려도 될까요? 기쁜우리 젊은날 시작합니다. 일부. 대화의 여운이 남는 남자, 말보다 마음이 느껴지는 사람.
말을 잘해야 여자가 좋아하죠? 웃기거나 센스 있는 사람이 인기가 많잖아요. 근데 나는 그런 게 잘 안 돼요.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오히려 너무 말을 잘하는 사람보다 진심이 묻어나는 한마디가 더 오래 남아요. 대화의 목적이 재미가 아니라 느낌을 남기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은 시간이 지나도 문득 떠올라요.
그럼 어떤 대화가 여운이 남을까요?
여자는 대화 속에서 감정을 느껴요. 같이 웃을 때보다 한순간 조용해졌을 때의 분위기를 기억하죠. 그 남자의 말이 아니라 그 말 사이의 공기를 기억해요.
공기요? 그건 조금 어렵네요.
쉽게 말하면 그 사람의 태도예요. 진심으로 듣고 말을 고르고 가볍게 넘기지 않는 그 마음. 그게 여자한테는 인상으로 남아요.
그러니까 말을 많이 할 필요는 없고 감정을 느끼게 해주는 대화가 중요하다는 거네요.
맞아요. 여자는 말보다 느낌을 기억해요. 그 느낌이 따뜻했다면 그 남자는 다음 날에도 생각나요. 이 부. 여유가 있는 남자, 조급하지 않을수록 여자는 편안해요.
요즘은 빨리 다가가야 한다고 하잖아요. 밀당 같은 거 말고 그냥 솔직하게 표현하는 게 낫다고요. 근데 가끔은 그게 부담스러울 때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여자는 빠른 남자보다 느긋한 남자에게 더 마음을 열어요. 서두르지 않고 상대의 속도에 맞춰주는 사람, 그게 여자를 편하게 만들어요.
근데 너무 느리면 관심이 없다고 오해받지 않을까요?
그건 태도에서 달라요. 느리지만 꾸준한 연락, 적당한 관심 표현, 조용하지만 변하지 않는 반응들.
그게 쌓이면 여자는 믿음을 느껴요.
결국 속도보다 분위기가 중요하다는 거네요.
그렇죠. 여자는 리드를 받는 게 아니라 함께 걸어가고 있다는 느낌을 좋아해요. 너무 앞서가면 숨이 차고 너무 뒤처지면 외로워요. 그 균형을 맞추는 남자가 결국 생각나는 사람이 돼요.
그래서 여유 있는 남자가 보고 싶은 남자가 되는 거군요.
맞아요. 여유는 단순한 성격이 아니라 감정의 안정이에요. 그 평온함이 여자를 끌어당겨요. 삼 부. 사소한 배려를 놓치지 않는 남자, 자연스러운 따뜻함이 기억돼요.
여자들은 어떤 배려에 마음을 열까요? 솔직히 큰 이벤트나 선물은 부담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맞아요. 진짜 배려는 그런 게 아니에요. 거창한 행동보다 작은 순간에 묻어나는 따뜻함이에요. 예를 들어 길을 걸을 때 살짝 몸을 비켜주는 거. 추운 날 따뜻한 음료를 건네는 거. 그게 의도적이지 않게 느껴질 때 그 남자는 편한 사람으로 남아요.
근데 여자들은 그런 걸 정말 다 기억하나요? 남자 입장에선 그냥 습관처럼 하는 건데요.
다 기억해요. 여자는 그 순간보다 느낌을 저장하거든요. 그때의 공기, 그 남자의 표정, 그 따뜻한 말투까지요.
그러면 결국 자연스러움이 중요하네요.
맞아요. 계산된 친절은 금방 티가 나요. 근데 아무 말 없이 손 내밀어주는 남자는 시간이 지나도 생각나요. 그건 연기가 아니라 마음이 움직인 증거거든요.
결국 여자는 그 남자의 행동이 아니라 그 안의 마음을 느끼는 거네요.
그렇죠. 사소한 배려가 쌓이면 그 남자는 보고 싶은 사람이 돼요. 몸보다 마음이 먼저 따뜻해지는 사람, 그런 남자가 오래 기억돼요. 사부. 말없이 존재감이 있는 남자, 조용하지만 오래 남는 사람.
말을 잘해야 분위기가 살아난다고 생각했어요. 침묵이 생기면 혹시 지루해진 걸까 걱정되고요. 근데 말없이 있어도 괜찮은 사이가 있을까요?
있어요. 말 없이 있어도 편안한 사람, 그게 가장 깊은 연결이에요. 대화가 끊기지 않아도 되고, 뭔가 보여주지 않아도 되고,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사람, 그게 마음에 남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아무 말이 없는데도 편안한 사람이라니.
그건 상대와의 거리가 안정적일 때 생겨요. 서로를 평가하지 않고 억지로 분위기를 만들지 않아도 되는 사람. 그 사람과의 침묵은 텅 빈 침묵이 아니라 가득 찬 침묵이에요.
그럼 여자는 그걸 어떻게 느낄까요?
눈빛과 호흡에서 느껴요. 말은 멈췄는데 마음은 계속 이어져 있는 느낌.
그 고요함 속에서 여자는 아, 이 사람 편하다 하고 느끼죠.
그 편안함 때문에 다시 보고 싶어지는 거군요.
맞아요. 여자는 결국 마음이 쉬어가는 사람을 기억해요. 설레는 사람은 많지만 편안한 사람은 드물거든요. 그 편안함이 오래 남아요. 잊히지 않고 조용히 계속 떠오르는 사람. 오 부. 마지막 인사에 여운을 남기는 남자, 끝이 부드러운 사람.
헤어질 때 어떻게 해야 여자가 다시 보고 싶어 할까요? 일부러 차갑게 굴거나 아쉬운 티를 내야 하는 건 아니겠죠?
맞아요. 억지로 밀어내거나 잡으려고 하면 그 순간의 분위기가 깨져요. 여자는 마무리하는 방식에서 그 남자의 진심을 느껴요.
그럼 좋은 마무리는 어떤 걸까요?
가볍게 웃으면서 오늘 좋았어요. 조심히 들어가요. 이렇게 따뜻하지만 담백하게 끝내는 거예요. 아쉬움이 남을 만큼, 하지만 부담은 없게. 그 부드러운 끝맺음이 여자 마음에 조용히 머물러요.
말투나 표정이 더 중요하겠죠?
맞아요. 말보다 눈이에요. 헤어지는 순간 그 남자의 눈빛이 조급하지 않고 편안하고 다정했다면 여자는 돌아서는 길에서 그 사람을 한 번 더 떠올려요.
결국 여자는 다음을 기대하게 되는 거군요.
그래요. 여자는 완벽한 순간보다 조용히 스며드는 여운을 기억해요. 그 여운이 깊을수록 다시 보고 싶다. 그 마음이 시작됩니다. 마무리. 여자는 완벽함이 아니라 마음이 쉬어가는 사람을 기억합니다. 여자는 누군가를 떠올릴 때 이유를 먼저 생각하지 않아요. 그 사람의 표정, 말투, 함께 있던 공기, 그 순간의 온기를 먼저 기억해요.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게 되는 건 거창한 이유 때문이 아니에요. 그저 마음이 편해지는 순간들이 조용히 쌓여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같이 있을 때 내가 불안하지 않은 사람. 말을 하지 않아도 어색하지 않은 사람. 억지로 잘 보이려 하지 않는 사람. 그런 사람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아요. 기억 속에서 조용히 숨 쉬고 있어요. 여자는 완벽한 남자를 좋아하지 않아요. 멋진 말이나 계획으로 설레는 것도 잠깐이에요. 진짜 오래 남는 사람은 마음이 쉬어가는 사람이에요. 혼잡했던 하루 속에서 그 사람을 떠올리면 숨이 조금 느려지고, 마음이 조금 부드러워지고, 표정이 조금 따뜻해지는 사람. 그게 여자가 다시 보고 싶은 남자예요. 아무 이유 없이 생각나는 사람. 문득 떠오르는 사람. 그 사람에게 마음은 이미 가 있었던 거예요. 기쁜우리 젊은날은 오늘도 당신이 누군가의 마음에 조용히 남는 사람이 되길 응원합니다.